어, 중직자분들은 한 가지만 해도 응답받습니다. 에, 많은 교인들은 에, 많은 틀린 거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 사임 어떻게 되겠죠? 당연히 어려움 당합니다. 또 이제 그냥 자연 살다 보면 그렇게 돼. 교회 가면은 어린 사람들이 어린 말을 한다말이에요그 교인들은 들어요. 또그 중에 어, 어, 새 가족들이 있거든. 또 이제 들이있 이런 것들이 쌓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그 많은 문제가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어 여러분의 사역은 실로 간단합니다. So 그래서 한 가지만 딱 잘하면 돼요. 예, 사람들에게 지금 많은 것 틀린 것 각인돼 있기 때문에 조금만 간증해도 됩니다. So so many... 그러면 여러분은 작게 했지만은 듣는 사람은 어, 굉장한 변화 일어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 이제 힘이 너무 빠져 교회에 왔는데, 가만히 여러분 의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나도 기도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Example, you strength, 그럼 뭐그 상대에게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게. 어려운 so 사 that 아, 살다가 세상에 교회에 왔는데, 여러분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니까, 교회도 엉망이라. 그렇죠? 그 순간 그 사람은 이구름 s 에 빠지는 거예요. i v e d their life i 고 그래서, 저는, 어, 전도를 해보고, 교회를 해보니까, 그, 어려운게 아니고, 내가 오히려 힘을 얻는 느껴되더라고 어, 아무것도 아닌 나에게다가 교육자를 탁 시켜 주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 저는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막 아이들 맡았는데 애들은 막 크이다가 말씀 듣지도 않고 그 아이들 겨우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내가 이게 아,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 말씀이 들어갈까? 그뭐 사실 어려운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하면 말씀이 들어갈까? 그래 이런 생각하고 조금 했거든요. 그런데 애들은 엄청난 변화를 나요. 그래서 이야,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중고등부를 맡았거든요. 이 중고등학생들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교양원 내가 딱 보니까 뭐 부모님 때문에 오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 또 이제 뭐 친구 따라 온 아이들이 대부분이고. 와서는 막 그냥 할부 뭐 남학생들은 이제 눈이 메시지 있지 않고 여학생 얘기 많이 거예요. 뭐 여학생들도 안 그런 것처럼 보이지만 또 그렇고요. 이제. 그래서 오자마자 내가 바꿨다니까요. So 그여학생 남아서 따라하지 말고 섞여서 하도록 안들어오게 내려. 요 그리고 이제 걔들하고 이제 어려운 부분들을 그냥 어, 대화하면서 얘기해 주세요. So 그, 저는 해줄 게 없잖아요. 그래서 걔들 보고 나는 너보다 훨씬 못했는데 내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 말씀을 좀 기도하다가 이까지 왔다. 그 얘기를 해줘. 어, 너는 이런, 이런 점이 좋은 점이 많기 때문에, 정말로는 기도하면 응답한다. 그래, 모든 사람들이 랩런트를 만나면 부모님도 그렇고, 예, 약점부터 얘기해. 그렇잖아요. 그, 그러니까 너는 장점부터 얘기해. 근데 그 거짓말이 아니면 걔가 힘 얻어요. No, 우리가 장점 아닌데 왜 못생긴 사람 보 잘생겼다라면 그는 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점을 진짜 얘기하면 그 살아나요. Child, alive, not, free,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이 하고 있는 내용들이 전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것들인 거예요. 율법, 유대인들이 한 거예요. 기도하긴 했는데, 그것도 전부 제도, break, 유대인들은 언약 말고 사상, so 메시아도 이상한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The Messiah, they, they 그러니 엄청 어려운 한 거예요. 이 중에, 몇명복음 깨달은 소수의 유대인이 이 복음이 전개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자, 그, 그러면 초대교회그 사람들이 가진 게 뭐였냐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각인시킨 겁니다. 어, 이러만 했는데도 나중에 응답이 일어나요. 어 여러분들이 낙심하지 마셔야 될 것은 금방 응답 안 일어나도 나중에 일어납니다. 말씀은 80년만에 모세에게 일어났습니다. 또 우리가 자녀들에게 뭐 얘기하면 안 듣는 것 같아도 분명히 각인 됩니다. 여러분이 막잔소리 하면요, 여러분 막랩는 더들한테 막, 막, 막 짜증냅니다. 짜증을 냈다는 말은 들었다는 말이에요. The word, they, they're, they're 그렇죠. 어느 날 여러분의 자녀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할 날이요. We'll 그게 제가 증인 아닙니까? 저는요 어떤 램넌트를 보고도 희망 없다 소리는 안 합니다. 왜냐 희망 이 있어요. No 그 시간표는 말씀만 각인되면 반드시 역산하게 돼요. 그러면 어떤 말씀을 각인시킬 것이냐? 우리는 이미 지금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주로 우린 1 2 가지 문제 이 말씀들이 뭐냐 이런 건 답은 지금 다 갖고 있어요. 이걸 가지고 굉장히 작은 것또 여러분들이 만남이 통해서 줄수 있는 겁니다. 이 지금 각인의 내용은 뭡니까? Now, is, 그래서 칼보리산감남산 마가다락방. 그것만 얘기해 줘도 돼요. 예. Yeah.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어려음당한 학생 보고요. 신자도 아닌데 자기 신자인줄 아니까 굉장히 어려음당한 학생 보고 나 너를 위해 기도한다 이 말에 얘가 감동받아 가지고 예, 얘가 형편이 지됐나인데 너를 위해 기도한다니까 얘가 무슨 기도하고 왜 합니까? 그래도 그게 가진, 나중엔요, 변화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갈보리산, 감난산, 마가다락방 이세 가지 내용이 아이들에게 금방 적용 안 돼도 괜찮습니다. 어느 날 내가 누려야 되고 뭐, 뭐, 버려야 될게 뭔가를 알게 되죠. 어, 역사는 이제 그때부터 일어나는 겁니다. 예, 그때부터 일어나고 아이들이 조금만, 아, 나는 좀이러서는안 되겠다. 이 생각만 해도 역사는 거요 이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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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들이상한이이들을 만나게 이잖아요제는 이제는 이제이들더 이제는 이들는 이제는 이제는 이 그 같이 있을 뿐이지 내 친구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어머니나 또 우리 뭐 이모님이나 가족들이 계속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가 여러분 자녀들에게 우리 교인들에게 성취돼서 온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한 명과 그 만나는 사람들은 굉장히 소중합니다. 에 so so 네, 그것만 알면 돼요. Know know 그리고 만나서 뭐가 하긴 해요. 그 공과책이 나와 있어요. So what, what do you do you 제가 오늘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설명 다 하려면 이 전체 얘기를 못하니까 제가 이 전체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 내용을 가지고, 격려해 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절대, 너를 할수 없다고 말하지, 만은나나님은 너에게 그리스도를 주시고 너에게 함께는신 것을 약속하셨다. 네가 정말 기도할 수 있다면 능력 회복하는 거다. 이런 내용들, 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뭡니까? 이제는 중요한 것을 어떻게 이 각인을 시작할 거냐? 네, 이런 부분들, 을 약간만 도와주면 돼요. 네, 사실은 우리는 지금 l we need t 있 do i 기 때문에요. 예, 이쪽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약간만 그거 해도 돼요. 이 생각 속에 각인되어 있어요. 이거 도와줘도 됩니다. 제가 전에 몇번 얘기했죠. 우리 기, 이 여기 왔는데 보니까 아이들이 왔다갔다 해요. 집에도 안 가고. 그래서 저, 저, 저희들 누구냐 물었더니, 그냥 집 나온 아이들이래요. Oh, 그때내 생각을 했어요. 집을 나온 아이들이 교회에 와 있다는 것은 희망이 있는 거 아닙니까? Church, that that 예, 진짜 무너진 아이들은 교회 안에 와 있거든요. Well, now, 그러면 제 애들을 놓치면 되겠습니까? 아니, 진짜 무너진 아이들은 돌아다닌지 교회 안 오잖아요. Children 그래서 급하게 만드는 학교가 아레리스입니다. So 그래서 희망을 주기 위해서 아레리스라 행거는 리더스쿨입니 지도자 학교를 만들어 습 so 지금은 전도 제일 잘하는 데가 아레리스입니다. 지금은 동네 사람들에게도 막, 이 막, 그, 감동도 주고요. 이 활동도 잘 하는 게 아래됐어요. 이제는 저 아이들 속에서 이제 커가지고 응답받아가지고 움직이는 아이도 나와요. 이만큼 우리의 생각하는 걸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러니까 걔들을 불러가지고 할수 있다고 얘기 안 하고 무엇을 할수 있다고 얘기를 해 줘. So 너는 이걸 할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애들이 생각이 바뀌니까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이 well. 말씀이 이제 만약에 삶 속에 들어간다면 역사라는 겁니다. Now, words, like lives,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큰 힘을 얻는 날이 되길 바라고 중직자분들이 이 시간을 가지세요. 그리고 아이들 만나면 얘기해 주면 됩니다. 여러분이 하루에 한 번은 잠깐이라도 각인 시간을 가지세요. 말씀을 가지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지금 나이가 조금 이제 있는 권사님들, 장로님도 계셔요. You know well 여러분이 조금 힘들더라도, 좀, 좀 눈이 힘들더라도, 책 읽으세요. Eyes, 말씀하고 같이. 그러니까 막 이게 안 되면 한 바닥이라도 읽으세요. 그게 뭔 차이가 나나면은 나이가 들어갈 때 어느 문제가 딱 오면 요완전 무식이 표가 나버려요. 오늘 이걸 쭉 하고 있는 사람은 문제가 딱날때 벌써 달라요. 뭐 아무리 박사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가 각인한 시이고 공부 안 하면 무식, 무식한 표가 나버려요. 그 여러분이 이제 굉장히 젊어지는 겁니다. 이게. 그 여러분이 반드시 뿌리 내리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잘 하고 계실 겁니다. Sure really 예. 이이거잘 하고 계시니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아, 하나님께 힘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하루에, 하루에 내가 체질을 만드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이거는 정인입니다. 이걸 보고 전도라고 하죠. 그래서 말씀기도 전도가 삼원으 아닙니까? 어, 여러분, 전도하실 때, 밖에 나가서도 전도해야 되는데 그것 말고도 할수 있습니다. 그냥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응답받은 거얘기하면 돼요. 예, 그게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큰 거예요. 내가 옛날에 어느게 중고도맡았는데 만나가지고 내가 응답받은얘기니까 듣지도 않아요. 어, 상관없습니다 만나서 또 했어요. 얘들 안 들어요. Children, 그냥 모임은 합니다. 내가 모일 하니까. Course, 한 명씩 한 명씩 변해요. 이한 명씩 변은 이게 살살 올라갑니다. 생명이 때문에요. 살아나요. Life, change, 얘들이 살아나가지고 부산 전역으로 전도운동하는. 이제, 청소년 전도, 그, 우리 협회 그 며느리 애들 전도했어요. 예, 반드시 생명의 정의는, 생명의 정거는 살아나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여러분이 살고 교회가 살면 현장도 살아나게 돼 있다. 아니 그 잘못된 거 어떡합니까? 잘못된 것은 옳은 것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죠. 저 어둠을 어떡합니까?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무리 강한 자라도 불신앙의 세력은 여러분을 이길 수 없다. 그러면 여러분 자신에게도 막 많은 불신앙이 들어오잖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오직 이 말씀만 붙잡아라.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목사님 몰라서 그렇지 우리 남편은 또 우리 아내는 상관없습니다. 어, 여러분 남편이 아무리 고물이라도 여러분 이리로 들어가세요 그렇죠. 그럼 그 고물은 여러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아니, 남편이 불신앙이라서 내까지 불신앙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안 그래요? 아니, 우리 집안이 불신앙이라서 내까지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격리해주라 어, 여기에 각인 이 단어는 그냥 단어가니 어, 이렇게 된 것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에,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 종일 예배뿐만 아니고 치유되는 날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찬양 기도 말씀 소 시간 속에서 깊은 능적인 시간으로 들어가세요. 그리고 여섯 해 동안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정인임을 알게 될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두움이 빛을 이길 수 없으며 불신앙이 신앙을 이길 수 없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오늘 중요한 또한 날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새 은혜의 날이 되게 해주옵소서. 전에받지 못했 던 은혜 를받는 날이 되게 해주 옵소서. 영육 간에힘을얻는 날이 되게 해주 옵소서. 불신앙 을 완전히 버리 는영 적인 날이 되게 해주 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으로 기도 하옵 나이다. 아멘.